아기 공룡 둘리 엄마 아니야? 오! 오, 뭐야? 아까 걔잖아. 얘가 이제 유치원 안에 있는 데스크고, 야, 되게 조용하네. 야, 유치원인 거 치고 되게 분위기가 너무 어두운데? 아이들이 다 실종돼서 그런가? 조시 점보가 말했어요. 저처럼 힘이 세지고 싶으면 야채와 과일을 먹으세요. 야, 야채와 과일만 먹고 이 정도 몸을 만들었다? 와, 덩치는 엄청 큰데 살짝 물 근육인 것 같은데? 확실히 다섯 마리 괴물 중에 덩치가 제일 크긴 하네. 이런 말할 자격 있어. 그래, 인정! 오, 여기가 이제 급식실인 것 같고, 어, 여기 괴물 한 마리가 더 있다. 음. 해파리 플린이 말했어요. 팔이 잔뜩 달려있는 덕에 더 많은 사람을 도와줄 수 있답니다. 어, 뭐야? 착한 애인가? 어, 얘네들 다 아이들 납치한 애들 아니야? 말을 착하게 하는 건지 진짜 착한 건지 잘 모르겠네. 자, 우선 여기가 이제 뭐 창작 활동존인 것 같고, 놀이터 있는 곳인가? 어, 카드키가 필요한데? 아, 여기 있다. 카드키, 카드키 얻어서, 자, 문 열어봅시다. 창고인 것 같은데 여기는, 어? 오, 드론이다. 드론하고 이게 드론 조종 리모컨인가? 드론 날아봐! 뭐야, 고장났나? 어? 아, 배터리가 필요하다고? 오케이. 어, 무슨 편지가 있는데? 어? 어떤 꼬맹이가 쓴 것 같은데, 엄마에게 나 지금 방 안에 숨어 있어. 하지만 저 괴물이랑 싸워야 해. 그럼 분명 클레어가 나를 좋아하게 될 거야. 왼쪽이 나, 오른쪽이 새 괴물, 그리고 클레어가 잡혀있고, 어, 새 괴물? 아까 그 표지에 나와있던 얘 아니야? 오른쪽에서, 오른쪽에서 네 번째? 어, 얘인 것 같은데 괴물이 맞긴 하나 보네. 이 다섯 마리가 애들 납치했나 본데. 자, 그러면 우선 배터리 두 개 얻어야 되니까 배터리가, 어, 여기 있다. 배터리 하나 획득하고 배터리 획득. 그럼 이제 드론 사용해 볼까? 오, 드론. 야, 세상 좋아졌어. 자, 가보자. 드론 일로와. 자, 뭐야. 마우스 좌클릭으로 장난감을 사용. 아, 드론을 사용할 수 있다고? 어, 문 안 열리는데? 마우스 우클릭으로 장난감을 가장 가까운 방으로 텔레포트? 근데 지금 이 리모컨이랑 이 빨간색 버튼 되게 비슷한 것 같은데? 뭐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눌러지나 드론으로? 오, 아, 맞네. 이게 반대편에 하나 더 있으니까 이걸로도 눌러주면 가라! 으! 아, 뭐야, 왜 안 가? 가라! 간다! 오, 됐다. 어, 어디? 아, 오, 여기 문 열렸다. 가보자. 어? 아까 그, 이게 네 번째, 이 새 괴물인 것 같은데, 이 자식 너 애들 납치했지? 어디가? 일로 와. 어? 일로. 아, 너무 어두운데? 가기 무서운데? 잠깐만. 어, 뭐야, 여기 또 있다. 어, 반발리나가 말했어요. 친절은 공짜니까 아끼지 말고 마음껏 나누세요. 라네. 여긴 이제 캡틴 피들리스 말했습니다. 우가 부가 부가 우가. 얘는 뭐야, 말을 못하구나. <laughs> 오케이. 그럼 이제 아까 이거 아까 파란색 카드키 이용해서 오! 오! <gasps> 야, 왜 이리 넓어? 와, <gasps> 와, 엄청 넓다. 아까 그 새다. 뭐야? 얜 모형인 것 같은데 진짜가 아니라. 새 오필라의 임무. 새 오필라는 너무 배가 고파요. 여섯 개의 달걀을 먹여주고 상품을 얻으세요. 여섯 개의 달걀을 모아야 되고, 어, 이쪽 문이 막혀있네? 뭐지? 볼핏, 폐쇄? 이쪽 가보고 싶은데? 우선 여섯 개의 달걀을 모아야 되니까 바로 여기 하나, 달걀 하나 얻고 저기 위에 하나 더 있다. 여기 두 개. 그리고 어, 뭐야? 여기 카드키가 숨어 있었네. 카드키 사용하는 게 숨어 있었고, 우선 두 개째. 어, 잠깐만, 여기도, 여기도 빨간색 버튼이 있는데? 한번 눌러보자. 드론 어딨어? 드론 와봐. 띠용. 눌렀다. 어? 오! 여기서 나오는데? 달걀 여섯 개. 달걀 여섯 개 다 얻어주고, 이제 이게 퀘스트 완료하러 가봅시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 줬다. 빨리. 어, 뭐, 오, 뭐야? 이번에서 뭐 나오는데? 아, 카드키다. 노란색 카드키네. 오케이. 노란색 카드키가 획득했고, 노란색 카드키 쓸만한 곳이, 어, 바로 앞에 있네. 노란색 카드키. 여기가, 여기가 이제 애들 수업 공간인 것 같은데, 뭐야? 노란색 눌러주고, 아, 이제 드론을 이용해서 여기 깨면 되구나. 오! 어, 그냥 깨는 거구나. <laughs> 그냥 깨버리네. 자, 눌러봐. 나이스. 어, 오, 문 열렸다. 망치 획득. 그리고 일에서 유해, 유인 이라는데, 얘는 뭐야? 반반 say. Sharing is caring. Your pancreas is mine. 이라네요. 아마 이 망치를 이용해서 아까 저기 문 폐쇄되어 있던 그 판자를 부시면 될 것 같긴 한데, 한번 가보자. 자, 여기 폐쇄된 공간을 망치를 이용해서, 그렇지, 이렇게 내려서, 어, 아까 그 새다. 어, 새 오필라가 말했어요. 웃음이 최고의 약이에요. 그러니 웃으세요. 하하하하하하.
아, 아, 아. 자, 어, 뭐야? 엥? 아, 저기, 아, 이걸 눌러야 되구나. 눌러서, 아, 이제 내려온다. 아, 이거를 이용해서 저 반대편으로 넘어가면 되구나. 오케이. 예, 했어. 가자! 그 다음. 아, 맞네. 이렇게 해서 반대편으로 가지네. 야, 유치원 되게 최첨단인데. 오, 뭐야. 이 북은 뭐야? 금방이라도 뭔가 나타날 듯한 이 북은 뭐야 도대체. 나와. 하나, 하나도 안 무서워. What was my color? 색깔 맞추기인가? 얘네 색깔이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 어, 뭐지? 빨강. 나는 혼자다. 초록. 구멍새와 함께 놀고 싶은데 다들 날 떠난다. 파랑. 다들 나 빼고 파티를 한다. 노랑. 메이슨 양이 날 보곤 그대로 가버려. 핑크. 구멍이 시끄럽고 그 안에서 친구들이 비명을 지르지만 새는 재밌어. 아, 얘가 이게 이제 이 말로 색깔을 찾는 그런 것 같은데, 힌트인 것 같은데. 하지만 기억하지. 우선 이 새는 무조건 분홍색이야. 분홍색이었고, 얘 초록색. 아까 얘 비건, 비건 괴물. 얘 초록색. 얘는 아까 우가 우가 하는 그 말 못하는 애. 얘 파랑색. 기억하지? 그리고 아까 얘 뭐, 얘, 얘 주황색. 얘 아까 팔, 팔이 많아가지고 뭔가 도움이 된다는 얘였는데, 얘 주황색. 얘 주황색이고, 얘가 빨간색이고, 얘가, 얘가 반반이었고, 얘가 반발리나였나? 아, 얘가 색깔이 기억이 안 나는데? 얻어 걸려라. 얻어 걸려. 오, 오, 됐다. 얻어 걸렸다. 어? 주황색 키드키 획득. 어? 어, 누가 오는데? 누구야? 어, 아까 그, 얘, 아까 걔잖아. 얘, 오필라. 잠깐만. 오필라. 와, 눈 왜 이렇게, 아, 왜 이렇게 무서워? 야, 눈 뜨는 거 겁나 무서운데? 잠깐만. 무서워. 도망치자. 낭떠러진데? 오, 뭐야, 뭐야. 잠깐만. 아, 드론 어딨어? 드론 이용해서 이거 버튼 눌러보자. 이거 눌러봐. 오, 야, 왜 이렇게, 오, 왜 이렇게, 야, 그만 와, 그만 와, 그만 와. 왜 이렇게, 어, 그만 쳐다봐. 눌러, 이거 눌러. 오! 자, 들어와, 들어와. 기다려, 기다려. 잠깐 기다려. 잠깐 기다려. 잠깐 기다려. 눌러, 눌렀다, 눌렀다. 눌러, 시, 겁나 뛰어. 뒤도 돌아보지 마. 겁나 뛰어. 뒤도 돌아보지 마.
아, 뭐야? 뭐 막혀있는데? 나이스. 우와, 떨어졌다. <laughs> 와, 겁나 빨라. 오, 폭발했나? 어, 뭐야? 이게 불이고 나 달인 것 같은데 발자국. 야, 이렇게 해서 올라왔었나 보네. 잠깐만, 무서운데? 우선 최대한 빨리 가자. 방심하지 마. 아까 주황색, 아, 아까 주황색 카드키였지? 주황색 카드키 얻었었으니까 이거 이용해서, 어, 뭐야? 드론 teleport on! Nice. 그거 활성화가 안 돼 있는데? 어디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어, 여기 있다. 이거 활성화한 다음에 그 다음 이거 누른다. 눌러봐. 됐다. 눌러주면, 아, 이제, 이제 활성화 되구나. 이거 눌러주고. 어? 오! 어? 내려가면, 어? 뭐야, 안 가지네? 어? 와, 유치원에 이런 비밀의 공간이? 나도 데려가! 나도 한번 가보자. 야, 누구 나오, 누구 오는 거 아니겠지? 잠깐만. 누구, 또, 누구 나올 것 같은데? 이쪽으로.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뭐 와봐. 오. 오, 왔다. 가보자, 가보자. 하나, 둘. 왜 안 가죠? 하나, 둘, 점프! 이게 엘리베이터 닫힌 버튼이구나. 오케이. 내려가자. 오, 야. 와, 엄마. 와, 엄청 깊은데 금방이라도 뭐가 나올 것 같으니 무서운. 오! 잠깐만. 오, 잠깐만. 아, 올라갈래, 올라갈래. 나 올라갈래. 나 올라갈래. 어, 뭐야? 오! 오, 아기 공룡 돌리 엄마 아니야? 오! 오, 뭐야? 아까 걔잖아. 그 비건 괴물. 어, 얘 비건 괴물인데? 어! 오! 죽었나? 야, 비건 괴물 엄청 크긴 크다. <laughs> 엄청 크네. 어떻게 된 거지? 아, 파트 원은 여기서 끝이야? 파트 원은 살짝 감질맛 나는 정도? 파트 식스까지 있다고 하는데, 아, 빨리 다음 것도 한번 해보고 싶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